안녕하세요. 봉자언니입니다. 오늘은 얼갈이를 뽑았어요. 얼갈이 물김치를 만들 거예요. 그리고 우리가 모르고 그냥 지나칠 수 있는 이 얼갈이의 효능에 대해서도 말씀하고자 합니다. 이 얼갈이는 1년 내내 생산되기 때문에 사계절 내내 만날 수 있는 나물이에요. 어린 잎은 이렇게 흙으로 묻어둘게요. 이게 다시 크죠. 이거 엄청 배추 크네요. 김치거리가 귀할 때 속이 차지 않은 이 얼갈이 배추를 겉절이, 된장국, 쌈으로 이렇게 막 먹어 기억이 나요. 비가 온 뒤라서요. 땅이 아주 촉촉해요. 뽑기가 아주 쉽습니다. 그런데 옆에 게 막 딸려 올랄까봐 지금 조심스러워요. 예, 워낙 커가지고 막 뽑으니까 옆에 게 막 딸려와요. 이쪽으로 어린 싹들. 뽑아온 배추를 겉잎을 이렇게 떼줄게요. 겉잎은 좀 빳빳하기 때문에 그냥 안에 속대만 가지고 물김치를 담글 거예요. 예, 겉잎은 이렇게 다 떼줍니다. 자, 이걸 가지고 열무 물김치를 담가 보겠습니다. 밭에서 뽑아온 이 얼갈이를 가지고 얼갈이 물김치를 하려고 합니다. 이 겉잎은 떼고요. 이 속대만 부드러운 것만 가지고 지금 하거든요. 예, 이렇게 손을 갖고 뜯어도 되는데 이 잎이 부드러워서 손을 갖고 뜯으면 풋내가 날 것 같아서 이렇게 가위를 가지고 이렇게 지금 오리고 있어요. 예, 이렇게 부드러운 걸 가지고 지금 물김치를 담그려고 합니다. 예, 이런 거는 되게 부드럽죠. 너무 잘 됐어요. 이렇게 부드러운 거 넣어서. 얼갈이 효능을 보니까요, 정말 대단해요. 정말 우리가 산에 사는 나는 약초만 이렇게 효능이 귀할 줄 알았는데 아니에요. 얼갈이에 대해서 <laughs> 다시 보게 됩니다.
꽃소금을 지금 뿌리고 있어요. 골고루 이렇게 뿌려주세요. 세게 만지면 풋내가 나기 때문에 살살, 이렇게 살살 해갖고 뿌려주셔요. 이 얼갈이 속에는요, 풍부한 비타민C가 감기 예방을 돕고, 또 비타민 E는 우리 상처 났을 때 치유를 촉진시키고요. 또 흉터를 없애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하네요. 예, 이렇게 절구는 동안에 제가 이제 풀을 끓일게요. 찹쌀풀을 끓일 겁니다. 예, 이렇게 절구는 동안에 찹쌀풀을 끓일게요. 예, 물을 부을게요. 찹쌀가루 한 스푼만 이렇게 넣어서 젓어주세요. 예, 많이 안 끓여도 돼요. 예, 물이 끓을 때 그 찹쌀물을 이제 부어서 이렇게 저어주면 됩니다. 찹쌀풀 식는 동안에 제가 이거 배추를 지금 씻을게요. 아까 씻었지만 한 번 더 이렇게 헹궈줘야 돼요. 자, 지금 믹서기에 사과 반 개하고 양파 이제 이렇게 파 있고요. 이거를 이제 양파하고 사과를 지금 믹서기에 갈아 볼 겁니다. 작년에 이거 농사진 거를 이 냉동실에 그냥 얼려놨었어요. 이걸 꺼내서 같이 갈겠습니다. 이렇게 같이 썰어서 지금 냉동에 썰어서 지금 깡깡 얼었어요. 사과 넣고요. 양파는 하나 넣을게요. 양파는 하나 넣고요. 파는 이제 이거는 마지막에 넣을게요.
이 얼갈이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기 때문에요. 비만에 또 당뇨병 환자들에게 좋다고 합니다. 찹쌀풀을 넣을게요. 예, 찹쌀풀을 넣고 저어주세요. 마늘 넣고요. 마늘 한 스푼 넣습니다. 예, 생강도 넣어주세요. 한 스푼, 설탕 한 스푼 또 넣고요. 소금을 좀 넣습니다. 꽃소금. 예, 이렇게 넣어서 저어주세요. 간을 볼게요. 간이 좀 싱거운 것 같아서 소금을 조금 더 넣을게요. 예, 이렇게 해서 저어줍니다. 빛깔이 곱죠? <laughs> 저희 집은 식구가 없어가지고 양을 조그맣게 해요. 많이 안 담습니다. 그때그때만 먹는 것만 하거든요. 근데 이제 식성에 따라서 양은 각자 이렇게 조절하시면 돼요. 자, 이 즐거운 배추에다가 이걸 이제 예, 썰어 놓았던 대파를 위에 올립니다. 이 얼갈이가요, 수분 함량이 높아서 갈증 해소를 돕고요. 또 폐열로 기침할 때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. 장운동을 활발하게 하는 이 섬유질이 많아서요. 변비에도 최고라고 합니다. 또 열량이 낮아서 다이어트 나물로 매우 좋죠. 지금 제가 담겠습니다. 실온에서 하루만 두면 되어요. 예, 하루만 뒀다가 냉장 보관하면 됩니다. 근데 이 얼갈이 겉절이나 물김치는 해서 그냥 그때그때 바로 먹어야 <laughs> 맛있죠. 너무 이거면 맛이 좀 덜하더라고요.
그래서 이 얼갈이는 된장국도 끓이고요. 또 숙취 해소에 좋아서 또 해장국도 끓이면 딱 좋아요. 네, 이렇게 다양하게 우리가 모르고 그냥 지나쳤던 이 얼갈이를 오늘 제가 효능도 알아보고요. 또 직접 제가 기른 얼갈이를 가지고 얼갈이 물김치를 담가 보았습니다. 고추를 갈아 넣어 가지고요. 빛깔이 아주 예쁩니다. 자, 오늘 여기서 영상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